네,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주택임대차 계약에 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첫 시간에는 대항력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대항력이라는 것은 자신이 임차한 주택의 소유자가 바뀐다고 하더라도, 보통 소유자가 임대인이 되겠죠. 임대인인 소유자가 바뀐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새로운 소유자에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는지, 임차권을 주장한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예요. 계속 살 수 있느냐, 그리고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을 때 새로운 소유자한테 보증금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느냐. 나는 보증금을 이전 소유자한테 줬지 지금 소유자한테 준 건 아니잖아요. 그렇다라면은 지금 소유자가 아니고 왠지 이전 소유자한테 보증금을 반환해 청구해야 될 것도 같은데, 그렇지 않고 새로운 소유자한테도 청구할 수 있는 권리, 새로운 소유자에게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대항력이라는 것입니다. 이런 대항력이라는 것은 어떻게 가질 수 있냐면은 먼저 부동산을 인도받아야 됩니다. 아, 여기서 주택임대차를 전제로 해서 얘기 드리는 겁니다. 상가 임대차 같은 경우는 요건이 또 달라요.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을 때 먼저 주택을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주민센터를 가서 주민등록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면은 대항력을 취득하게 됩니다. 즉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도 새로운 소유자한테 나의 임차, 임차권으로 대항할 수 있다라는 그런 대항력이 생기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러한 대항력은 항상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. 여러 가지 예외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예외는 음, 경매 절차에서 최선순위 근저당권자나 담보권자가 없는 경우에, 그럴 경우에 이제 대항력이 인정된다라는 그런 예외가 있습니다. 상세히 설명해 볼게요. 어, 자신이 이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 주택에 이제 들어가 살려고 해요. 그러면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가서 계약을 체결하고 하잖아요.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가면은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정상적인 곳이라면은, 일반적인 곳이라면은, 그러면 그 부동산의 등기부 등본을 출력해서 줘요. 바로 이제 그 시점인 것. 인터넷상으로 등기부 등본이 바로바로 쉽게 쉽게 출력이 돼요. 인터넷 등기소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거기 등기부 등본을 보면은 거기 소유자가 누군지, 그리고 담보대출은 되어 있는지, 여기서 그 담보대출은 되어 있는지가 바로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지입니다. 그런데 근저당권이 이제 이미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렇다라면은, 그렇다라면은 그 임대차는 경매 절차에 의해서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새로운 소유자에 대해서는 대항할 수가 없어요. 근저당권이 먼저 설정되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 및 인도가 이루어졌잖아요. 그럴 경우에 근저당권자가 시간적으로 우선이기 때문에 시간적 순서에서 밀리기 때문에 대항력이 인정되지 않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근저당권이 이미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설사 인도 및 전입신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대항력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명심하셔야죠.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실 때 가장 안전한 것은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담보, 근저당권 같은 것들이 설정되어 있지 않은 깨끗한 부동산에 들어가시는 것이고, 거기도 해서 전입신고, 주민등록을 얘기하는 거죠.
그리고 인도를 받으시면 그 다음날부터 이제, 이제 인도나 전입신고 모두를 받은 날, 그 다음날부터 대항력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. 사실 대항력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복잡해요. 그래서 대항력에 대해서는 상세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이 강의만 듣고 모든 걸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좀 확인을 해야겠다. 그러면 반드시 법률 전문가를 찾아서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